네, 유튜브 1일 첫 번째 영상은 오늘 책에서 배운 인사이트, 얻은 인사이트 나누면서 좀 시작해 보려고 해요. 지금 읽고 있는 책은 취향을 설계하는 곳 스타야. 네, 이 책이고요. 여기서 지금 정말 구구절절 저는 막 밑줄 그으면서 계속 읽고 있거든요. 근데 오늘 지금 딱 이 시점에 있었던 한 문장이 스스로 위험을 무릅쓰지 않는 사람에게는 즐거움도 없고 성장도 없다. 그리고 그 위에 스스로 도전하는 사람은 주위에서 기대도 하지 않고 스스로 선택한 길이기에 잘 되지 않는 것을 전제로 열심히 한다. 지금 이제 딱 제가 유튜브 해야겠다, 영상 찍어야 된다, 이런 생각을 하다가 만난 문장이라 더 깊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유튜브는 저에게 도전이잖아요. 근데 그 인트로에 말씀드렸다시피 최초의 유튜브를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시선이 밖에 있어서 자꾸 주변에서 나에게 기대하는 것 같다. 나도 조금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스스로 기대하는데 그 기대치에 미치지 못해서, 그러니까 나의 기대와 남의 기대에 미치지 못해서 계속 이렇게 좀 좌절하거나 포기하게 되는 상황이 반복이 됐다면, 지금은 그냥 나를 위해서, 나의 목적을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그냥 이거 여기서 아무것도 안 드리는데요. 제가 하우트 안 드려요. 그냥 제 일상 이야기예요. 수다예요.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기대하지 마세요. 기대하시지도 않을 거고, 네, 그리고 또 저는 제 목적이 있는 거잖아요. 외부를 향한 목적이 아니라 나만을 위한 목적을 향해 가기 때문에 그냥 일단은 이걸 진행하는 과정 자체가 저에게는 매일매일의 성장이죠. 예, 막 그 세상이 기준한 뭔가 몇백만 <laughs> 유튜버, 몇십만 유튜버 그건 아니지만 제가 이렇게 어제보다 화면 보고 말하는 게 조금 더 익숙해졌다거나 하는 그런 과정들, 아니면은 화면에 나온 나의 얼굴과 목소리가 오글거린다. 네, <laughs> 이런 것들이 어제보다 조금 괜찮다. 아, 화면 이제 조금 익숙하게 봐줄만하다. 그런 상태가 된다면은 재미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문장, 스스로 도전하는 사람은 주위에서 기대도 하지 않고 스스로 선택한 길이기에 잘 되지 않는 것을 전제로 열심히 한다. 이 문장이 굉장히 좋았어요. 그리고 이게 저에게는 위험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창피함을 <laughs> 부끄러움을 받아낼 수 있는 위험, 용기, 그 정도라면은 네, 맞고요. 창피합니다. 지금 얼굴이 빨개요. <laughs> 네. 그래서 이 문장이 오늘 아침에 되게 좋았어요. 그래서 보이나요? 보이시나요? 밑줄, 잘 안 보이나? 잘 안 보이네요. 밑줄을 막 그었습니다. 네. 오늘 제가 배운 것, 제 삶에 조금 적용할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 이거 얘기했는데 벌써 3분이 갔어요. <laughs> 그리고 오늘 할 일 적었어요. 제가 사실 이거 영상 찍겠다고 포스트잇에다가 막 적어놨거든. 오늘 할 일 적었는데요. 제가 최근에 일하기 싫어가지고 자꾸 <laughs> 미루고 미루고. 오늘 할 일은 저 엄마연구소 굿즈, 엄연 굿즈 기획회의 할 거예요. 기획회의 해서 실제로 이제 실행 플랜을 짜야 되겠습니다. 작년에는 9월부터 시작했는데 올해 계속 생각만 하고, 그걸 해봐라 해봐라 그거 하면 너무 힘든데, 계속 이렇게 망설이면서 10월 중순까지 왔는데요. 이제 이 시간 놓치면 굿즈 만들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리고 내가 이거를 하지 않으면 어떨까? 제가 일 진짜 하기 싫을 때 그런 생각 많이 하거든요. 이 일 내가 안 하면 어떻게 되지? 근데 일단 후회할 것 같더라고요. 특별히 어떻게 되는 건 없어요. 근데 내 마음이 많이 속상할 것 같아요. 작년에 했는데. 그리고 이게 한 번 하는 거는 그냥 쉽죠. 처음에 아무것도 모를 때 한 번 하는 건 쉬운데 사실 두 번째 하는 것부터가 진짜잖아요. 그렇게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힘듦에도 불구하고 해내는 것들. 그래서 두 번째를 하면서 이제 저는 좀 <laughs> 역사를 쓰고 싶습니다. 한 번은 그냥 이벤트지만 두 번째부터는 역사가 될 수 있어서 그냥 저만의 역사, 엄마의 연구소만의 역사를 좀 쓰는 목적으로 엄연 굿즈 꼭 만들고 싶고요. 내년 굿즈죠. 내년 굿즈 기획회의 하는 거죠. 편집부 멤버들이랑 온라인으로, 카카오톡으로, 주로 일은 카카오톡으로 합니다. 카톡으로 할 예정이고요. 그다음에 동촌몰, 제가 이제 음식 밀키트 판매하는 동촌몰 행사 기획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짧게는 이번 달에 다른 커뮤니티에서 있을 이제 신규 커뮤니티 입점 행사 기획하고, 그 다음에 11월 달에 라이브를 해야 할 것 같아요. 이것도 3번 정도 진행을 했었는데, 이번엔 쉴까? 격달로 했었어요. 라이브는 그리고 일반 기획전보다 공도 많이 들어가고 좀 힘들어서 이번엔 쉴까 했지만 이거 쉬면 다시 못할 것 같아서, 이거 역시 안 하면 어때? 라는 생각을 했을 때 싫을 것 같았어요. 그러니까 제가 어떤 일을 하고 하지 않음의 그 기준은 내가 후회하지 않을까? 이걸 하지 않았을 때 한참 지난 후에 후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, 저는 제 마음이 항상 제일 중요해서 내 마음이 좀 속상하거나 그런 좀 부정적인 감정이 들 것 같으면 해야지. 근데 그걸 했을 때 더 이제 내 마음이 힘들어질 것 같으면 하지 말아야지. 그러니까 몸이 아니라 이제 마음이 어떨까의 기준을 삼아서 좀 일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교육 받을 게 있어서 교육 받아야 되네요. <laughs> 네, 이거 약간 의무교육 같은 거예요. 뭐 해썹 의무교육 이런 것들. 네, 그런 교육 받는 거 하고, 또 신규사 입점 관련해서 조금 검토해야 될 게 있어요. 같이 삽시다라고 정부에서 운영하는 플랫폼인데, 여기서 그 소상공인 에게 지원해주는 그런 사업들, 정책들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저희가 받을 수 있는 정책 아니면 서비스들 어떤 게 있을까 검토해야지라고 한 달 <laughs> 생각만 한 게 한 달입니다. 그래서 이거 오늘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할 일은 크게 네 가지네요. 엄연 굿즈 기획회의 하는 거, 그리고 이제 그 실행 계획까지 만들어내는 게 오늘 이제 제가 제일 앞에 둔 일이고요. 그 다음에 공동구매 기획, 신규 커뮤니티 입점 공동구매 기획하는 거, 그리고 교육받고 같이 삽시다. 제가 뭐죠? 지원 받을 수 있는 것도 검토해보는 거, 이렇게 해서 네 가지. 그리고 디자인물 2개 만들어서 발주하고요. 할 일이 많네요. <laughs> 최근 너무 놀았더니. 네, 어머나, 이벤트 백업하는 것도 있고. 아무튼 이 제가 말씀드린 건 4개 큼직한 거였고요. 자잘하게 할 일들이 좀 있습니다. 그런 것도 같이 하려고 해요. 매일매일 영상은 이런 형식으로 찍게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배운 거 앞에 짧게 나누고, 그 다음에 오늘 할 일 정리하면서, 제가 아무래도 혼자 일하다 보니까 이게 제 마음 컨디션에 따라서 일이 너무 어떤 때는 막 달려가다가 어떤 때는 딱 브레이크 걸린 것처럼 한참 멈춰 있다가 이제 주저앉아져 있다가 이게 너무 반복돼서 저는 스스로 이런 나를 조금 이겨내고 싶습니다. 네. 영상을 통해서 제가 오늘 할 일 보고하고, 약간 이거 보시는 분들께 그 업무 보고 드리는 느낌으로, 그리고 회사 다니면 주간회의 하잖아요. 주간회의 하는 느낌으로, 네, 그렇게 영상을 활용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아무래도 혼자 일하면 그런 멘탈 관리, 내 마음 관리가 좀 많이 중요하니까. 네, 오늘 첫 번째 영상입니다. 그냥 라디오처럼 <laughs> 들어주시면 좋겠어요. 그러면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. 오늘 날씨가 정말 좋아서 촬영하면서도 이렇게 햇살 들어오는 것들 보면서 되게 기분 좋았거든요. 여러분들도 이 기운 그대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